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폴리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곤 눈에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이는 이 쌍봉, 여러분들 조금 기분 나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코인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단타를 치기도 너무 괜찮고 스윙도 너무 괜찮은 장인데 폴리곤은 거의 지금 보름 가까이 추세가 하향하고 있어서 보유자분들이시라면 아, 폴리곤 얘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생각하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자, 오늘 시장 살펴보시면은요, 업비트 거래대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불장입니다. 이렇게 화끈하게 올려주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은데 폴리곤은 그냥 지지부진한 보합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다. 조금 짜증이 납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은 뭐가 있냐면 60일 이평선이죠. 추세라고 볼 수 있는 이 60일 이평선은 지켜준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렇게 단계적으로 하락했었던 3거래일을 봤을 때도 이 구간에서 아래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다는 건 그래도 세력들이 가격 방어를 조금 해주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바로 이 쌍봉을 만들었었던 이 고리죠. 이 구간까지 살펴본다면 얘는 이 라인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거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지금 비트코인이 6천만 원 돌파하고 나서 5,800까지 살짝 밀린 상황이긴 하지만 비트코인 아직 좋습니다. 추세 절대 깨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상승 파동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알트코인 시총 차트 살펴보셔도 현 구간이 조금 지지부진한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이 왜 생겨요? 알트코인 시총이 이 덩어리가 계속해서 커지지 못하고 순환을 하고 있다. 1번 코인에서 2번 코인, 2번 코인에서 3번 코인으로 돈이 돌고 도는 게 요 구간과 요 구간인데, 지금 폴리곤은 그 돈의 타이밍이 안 맞는 것일 뿐 폴리곤이 뭐 악재가 있어서라거나 아니면 완전히 추세가 다 죽어서 그런 거라거나 절대 그런 하향 추세로 보셔서는 안 된다. 왜냐? 이 구간 세력들이 지켜주려는 이 가격 방어선이 너무나도 확실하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업비트상 조금 중요한 구간에 있어요. 하나로 지금 1,000원 돌파해준 상황이죠. 원래 뭐였어? 원래 동전이었어요. 동전이었다가 화끈하게 지폐가 되나 했는데 다시 밀리고, 지폐가 되나 했는데 밀리고, 이런 와중에 있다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당연하게 중요한 구간이 어디겠어요, 여러분? round figure 가격인 1,000원이라는 겁니다. 이 round figure가 왜 중요하냐면 가격이 900원대일 때와 1,000원일 때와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너무 다르거든요. 왜 달라요? 아, 얘는 지폐구나. 얘는 동전이구나. 조금 비싸졌구나. 싸졌구나. 인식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9를 바라보는 시선과 10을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나도 다르고, 그래서 주식할 때도 그렇고 코인 할 때도 이런 round figure 가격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얘는 지난번에 이렇게 깊게 빠졌을 구간을 한번 살펴보면 1,000원을 이탈해줬다가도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다음날 바로 반등해주면서 1,000원은 만회해주는 그런 플로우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의 이 방어선이 어디야? 1,000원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 1,000원만 깨지 않으면, 아니 1,000원을 깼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올려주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면 확실하게 아, 세력들 진짜 가격 관리를 타이트하게 해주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차트를 좀 길게 보면 얘는 2023년 고점 절반 수준까지도 안 왔어요. 다른 alt들이 난리를 치면서 이런 차트를 그려갈 때 폴리곤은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는 수치다. 그 말인 즉슨 아직도 먹을 수 있는 구간, 그 상승 구간, 상방으로 크게 열려있다라고 우리 여러분들 봐주셔도 되고, 지금 코인 시장 매크로 환경 자체를 봤을 때도 너무나도 좋은 구간입니다. 자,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이 자료가 뭐냐면요. 스테이블 코인이 공급량 증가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2023년 10월이죠. 이 10월에는 2022년 3월 이후로 처음으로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 증가하기 시작한 그런 전환점이에요. 이 말인 즉슨 시장에 지금 자금 유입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데, 그 이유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2024년의 대박 호재 때문이죠. 반감기라든지 금리 인하, 미국 대통령 선거, 그리고 또 기다리고 있는 거 바로 현물 ETF 승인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한 금융 대기업 리스트예요. 아크인베스트, 프랭클린 템플턴, 우리가 자주 들었었던 블랙록이라든지 그레이스케일, 발키리, 피델리티, 기타 등등 한 번쯤은 들어봤을 대기업들 다 기다리고 있어요. 뭘 기다리고 있어? 비트코인 ETF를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인 즉슨 지금 돈을 들고 대기하고 있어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으로 넘치게 돈이 유입될 거다. 비트코인 지금 계속해서 상방 추세 유지하고 있는 이런 와중에 알트코인 수천 퍼센트 날아갈 수 있는 거 너무나도 바닥에 많은데, 폴리곤은 어때요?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아직도 바닥 구간에 위치했고, 이렇게 쌍봉 만들면서 round figure 가격 1,000원을 지켜줄 때 우리는 뭘로 삼아야 된다? 이거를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된다. 또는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이 물타기 할 수 있는 그런 타점, 물타기 타점으로 바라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너무 많은데 떨어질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폴리곤을 이렇게 단기적 추세로서 하락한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지금 차트도 차트지만 이런 차트도 차트지만 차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세력들의 의지입니다. 세력이 이 구간에서는 지켜주려는 그런 의지, 거기다가 세력들의 이 시나리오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 이런 세력들의 의지와 시나리오는 어디서 알 수 있냐? 자료와 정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는 것과 자료와 정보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 그건 전 천지 차이라고 생각해요.
차트 보실 분들은 너무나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료와 정보가 없이 매매를 한다면 승률을 다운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세력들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코인을 핸들링하는지 그런 시나리오, 자료와 정보를 바탕으로 한 시나리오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 특히 폴리곤, 현 구간, 쌍봉 만드는 이 바닥 구간, round figure를 지켜주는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쫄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가 반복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자료와 정보가 부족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